나 영상을 볼 거야, 이번에.
안 찍고 있나 봐.
이 티켓을 보여드려야지. 이게 뭐예요? 아, 맞지.
여러분, 이렇게 미리미리 하셔야 돼요. 이트랩을.
짐 정리하실 거 없으면 먼저
이트랩을 맞아? 안녕.
1일 항공기 승계. 원래 전국 1등이었는데? 오늘 하늘 너무 예쁜데?
한 명은 참가지, 세 명하고 하나니까.
하나야, 하나야.
저희는 5,000원짜리 라면을 먹고 있습니다.
5,000원입니다. 5,000원.
잘 먹네.
아주 잘 먹었습니다.
팡라오 공항에 도착했고 저희를 위해 또 준비한 밴이 지금 공항 앞에 도착해 있습니다.
여기 있어요, 여기.
거의 지금 보홀의 카리나 그리고 윈터.
저희는 지금 뭐 하러 가는 거죠? 발리카삭?
아니, 고래상어
고래상어 보러 가고 있는데요. 날이 갰네요. 날씨 진짜 좋아요. 오늘 흐리다고 했는데 이 정도면 뭐.
오늘 흐리다 했어 누가?
전화해서 커피 좀 사오라 그래.
근데 우리 돈 없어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못 사 먹어.
그 정도로 우리 그 정도로 없어?
아이스 아메리카노 1층에서 오, 야야야야! 아, 사지 말라 해 정말.
이거 사지 마세요, 여러분. 이렇게 저처럼 돼요. 카페인 중독자 우리 친구들은 커피를 사러 가고 있어요.
못 참지.
저희가 돈이 없어서 못 먹을 뻔했는데 우리 수진이가 기적같이 Americano please.
150? 150? 못 먹겠는데?
We don't have enough money. We only have 200. Can you? <laughs> Please. Can you give us two Americano with the 200? Oh, thank you. Thank you. You're so handsome. <laughs> 거래 성공. Big deal. Is there bean here?
Arvin.
Have a good day.
Oh, good.
문. 미쳤나봐.
아, 안 되겠네. 이거 자꾸 이렇게 내려와.
나 왜 벌써 탄 거 같냐, 여기서는? 색깔 봐봐.
약간 근데 다 익긴 했어, 얼굴이 더워가지고.
그래? 저희는 고래상어 보려고 1시간째 이러고 있어요. 짜잔. 이렇게 저희는 라면도 시켜서 먹고 있습니다. 최수진 씨 맛있나요?
와, 진짜 맛있어.
가자, 움직여, 움직여!
가자! 이게 허리야, 허리야.
끌어올려.
끌어올려.
제 2차 스노클링 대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
Keep going, keep going.
야, 심지어 3차 있어. 버진 아일랜드 가잖아.
저 처음으로 구명조끼 안 하고 수영했어요. 수진아, 화이팅! 좋아요.
어떻게 가야 돼? 이렇게 이렇게.
근데 많이 탄 거 같지 않아?
많이 탔다, 야.
너 진짜 많이 탔어. 야, 등이 대박인데, 쟤?
야.
그녀는 원주민이 되었습니다. 에스닉 옷을 입더니 진정한 원주민으로 거듭난 그녀.
야, 이거 hot stone 했다가 우리 그대로 돼지고기 바베큐 되는 거 아니야? 그대로 stone에 익으면 stone 스테이크 되는 거 아니야?
원주민. <laughs> 버진 아일랜드에서 15년 동안 표류하신 <laughs> 무인도의 선생님 김선문 씨 모시겠습니다.
원주민. 진짜 무인도.
오랑카, 오랑카.
와깔라 와깔라.
깔라, 깔라.
많이 탄 것 같아. 나 개 많이 탔어.
나도 그래.
지민아, 매달려.
나 매달리면 너 죽을 텐데.
한번 매달려봐.
와, 난 드디어 사람 같아졌다, 진짜로. 아까까지 축 처진 걸레 마냥. 저희가 내일 오게 될 수영장이에요. 오늘 OOTD.
올 지민스.
아,
제가 수영복 바지밖에 안 가져와가지고.
강아지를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좀 모르는 척.
돈 없어. 짠.
숨을 못 쉬겠어서 잠시 열어뒀습니다. 여자들의 셀카 타임. 요염한 손짓.
Thank you.
프라이드 치킨.
Thank you.
Give me a service.
파가 들어있는디?
바닥이 양념 추가.
헐, 원피스 이쁘다. 자리 앉은 거지?
아, table for four, please. Korean.
이건 미나리 볶음이고요.
저희 지금 마사지 받으러 가고 있는데요. 하하. 하지만 김성무 씨는 벌써 지치셨어요.
<laughs> 네, 맞습니다. 저는 조금 지쳤습니다. 새벽 그게 아니라 <laughs>
크로스핏 체력 어디 갔어? 크로스핏 체력 어디 갔냐고.
잠을 너무 못 자고 있잖아. <laughs> Hello. Yeah, reservation under 성문 Kim, please.
아니다. 성문 김 7,200.
우와. Go. 마사지 받고 오겠습니다. 저 정도면 인형 아니야?
옷도 산 것까지 준비해가지고.
이건 아, no, no, no.
아, 이건 두리안이야.
Just one? 1kilo. 망물 1kg, 1kg.
오. 보자. 벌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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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컥. 생명수야? <laughs>
저희는
숙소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우와, 씨.
개쩔. 어제 그분이 같이 있었던 게 충격이어서 머리가 지금.